안녕하세요. 몸 쉼입니다. 오늘은 출산 후에 먹어도 살 빠지는 방법, 출산 후에 저절로 살 빠지는 다이어트 식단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출산 후 다이어트를 어떻게 하느냐가 앞으로 당신의 평생의 몸을 결정합니다. 정말 중요한 시기인데요. 저는 십사 개월 아기를 둔 엄마인데 운동 전공자로서 한때 피트니스 대회를 준비하면서 식단한다고 매일 닭가슴살, 샐러드, 고구마, 계란, 방울토마토만 입에 달고 살았던 시절이 있었어요. 거의 육 개월간 일반식이나 집밥, 외식을 전혀 하지 않았었죠. 정말 그 시절에는 누구보다도 다이어트식에 열심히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보통 여자들의 다이어트 식단은 세 번의 변화가 생깁니다. 결혼 전 싱글일 때와 임신했을 때, 그리고 출산 후에. 임신했을 때는 조금 루즈하게 식단을 풀기도 하고요. 출산 후에는 갑자기 변한 자신의 몸을 보고 그때부터 다이어트를 결심하기도 합니다. 이제 정말 중요한 게 현재 다이어트 식단을 쉽고 지킬 수 있게 계획을 하시면 평생 당신의 몸이 달라지고 원하는 몸으로 만들어질 것입니다. 출산 후 골든 타이밍의 다이어트 시기가 있잖아요. 지금 저는 출산 후 육아를 하면서 먹고 싶은 것 다 먹고요. 일반식으로 삼시세끼 다 먹고 있는데 체중도 거의 차이가 나질 않습니다. 현재 임신 전 체중으로도 다 돌아왔고요. 정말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 식단을 하면 틀에만 갇혀서 어렵게만 생각하시는데 식단은 그러, 그렇게 어렵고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릴 딱 세 가지 포인트만 잘 지키셔도 일반식 드시면서 다이어트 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첫 번째는 음식의 양입니다. 지금 당신이 먹는 음식의 양은 얼만큼인가요? 하루 얼마나 먹는지 혹시 알고 드시고 계시나요? 다이어트는 평생의 습관입니다. 어, 한번 굶어서 살을 빼면 그 다음은 그것보다 더 굶어야 되고 그게 악순환이 되면서 몸도 정신도 망가집니다. 특히 산후우울증이 정말 무섭습니다. 일반식 드시면서도 양 조절을 못하면 다이어트식으로 드셔도 그때뿐이고 결국 다시 돌아옵니다. 고구마랑 닭가슴살만 먹는다고 살이 안 찔까요? 다이어트식도 많이 먹으면 살찝니다. 코끼리도 채소만 먹죠. 그런데 덩치가 커요. 다이어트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음식의 양이에요. 뭘 드시든 간에 이 양만 잘 지켜 먹으면 그 자체가 다이어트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밥을 먹는다고 하면 밥은 반 공기까지만 드세요. 처음에는 어렵다 느껴지겠지만 반찬들도 덜 짜게 드시면서 나물 반찬 위주로 음, 많이 좀 먹다가 점점 탄수화물의 양을 줄여 나가시면 됩니다. 아이 먹는 반찬을 같이 드세요. 간 조금만 해서요. 또 그렇다고 무조건 적게만 드시면 몸이 호르몬 비상상태에 들어가서 기초대사량은 낮아지고 오히려 살은 더 안 빠집니다.
외식을 하더라도 같이 나온 야채 위주로 먼저 집어 드시고요. 오래 씹고 음미하세요. 외식 나온 분위기를 즐기시고 메인 음식은 조금씩 천천히 드셔도 좋습니다. 다이어트는 안 먹는 게 아니라 잘 먹으면서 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두 번째는 음식의 비율입니다. 비율이라 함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인데요. 처음 말씀드린 단백질의 양은 몸의 사이즈를 줄이는 것이고 음식의 비율은 몸의 라인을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우리 몸 전체 구성은 근육량에 따라서 같은 체중이라도 뭔가 더 탄력이 있어 보이거나 또는 탄력이 떨어져 보이기도 합니다. 운동을 해도 탄력이 더 부족하다 싶으면 대부분 탄수화물만 먹고 단백질은 부족해서 그런 겁니다. 샤워하기 전에 허벅지 살이나 뱃살, 옆구리살, 내 고민 부위를 한번 손으로 꼬집어 보세요. 지방층이 얼마나 되는지 자가 측정해 보는 겁니다. 체중도 알아야지만 눈바디 체크도 사실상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 지방층이 점점 얇아지고 말랑말랑해지면 살이 빠지려고 하는 신호입니다. 세 번째는 음식의 질입니다. 음식의 질. 다이어트는 건강하게 위한 평생 습관입니다. 단지 살을 빼기 위한 어, 방법이 아니고요. 같은 단백질을 먹더라도 가루로 된 단백질 보충제를 먹는 것보다는 실제 식품으로 되는 단백질군, 소고기, 오징어, 닭가슴살, 해산물, 콩, 두부 등으로 섭취하시기를 바랍니다. 가끔 어떤 분들이 단백질 먹기 귀찮은데 보충제로만 먹어도 될까요? 라고 물어시, 물어보시는데 보충제는 여러 가지 화학 성분으로 만든 거라서 소화 흡수 과정이 빨라 다이어트 할 때 위장에 음식이 오래 남아있지 않아 포만감이 짧습니다. 필요할 때만 효율적으로 적당히 드시는 게 좋습니다. 보충제나 다른 다이어트 약들에 너무 의지하지 마시고요. 자연 그대로의 음식을 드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양, 질, 비율입니다. 그럼 총 정리해 드릴게요. 한 번 더. 첫 번째, 다이어트 식단에서는 뭘 먹는지도 중요하지만 먹, 얼마만큼의 양을 먹는지도 중요하다. 두 번째, 음식의 양은 몸의 사이즈를 줄이지만 음식의 질은 몸의 라인을 만든다. 세 번째, 음식의 비율. 다이어트는 건강하게 살기 위한 평생 습관이다. 내 몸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몸에 좋은 음식을, 자연 그대로의 음식을 먹읍시다. 단백질 섭취하는 것에 신경 쓰시고요. 여기까지 출산 후 먹어도 살 빼, 살 빠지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